자, 미니 쿠퍼 차량이 한 대 들어왔어요. 미니 쿠퍼 차량이 한 대 들어와갖고, 지금 예전에 저한테 미니 그 레드 칼라 사갔던 알바니아 바이어가 지금 체크하러 와갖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뭐 상태 외관은 깨끗하고요. 이 친구는 그 진단기까지 다 갖고 와갖고 전문적으로, 예, 보는 친구예요. 뭐 제가 뭐 이게 사고가 있다 없다 막 속일 수가 없습니다. 저보다 더 전문가인 친구입니다. 자, 골드카는 뭐 미니든 수입차든 뭐 어떻게 들어온 저런 푸조차든 뭐 이런 기본 차들은 다 잘 나가고, 이런 수출이 안 나가는 차들도 또 저희가 바이어가 있기 때문에 또 많이 가져가더라고요. 지금 시리아가 어렵긴 어려운데 잘 팔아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와. 자, 미니를 체크했는데 또 우리 friend가 또 뭐라고 할지. 저도 뭐 사고랑 뭐 이런 것도 잘 보지만은 이 외국 바이어들이 꼼꼼하게 더 잘 봐요. 뭐 엔진도 뜯어서 다 보는 애들이기 때문에. 엔진 상태 어때? 엔진 상태 어때? 괜찮아? 이 친구는 지금 프라이드 또 차 보고 있네요.
ما في، مش راضي.
커팅? 어디 커팅?
여기 커팅.
뒷커팅 있다고?
응.
어디?
الو، 여기 커팅.
아, 밑에.
응.
아, no problem이잖아, 사장님.
اه حبيبي.
No problem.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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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blem. قديش يا كيلو؟
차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쪄 죽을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아, 날씨가 진짜 살인적입니다.
ما فيها قصايد، ما
살인적이에요.
فيها قص. سيارة حلوة حلوة.
자, 아프가니스탄 바이어고, 뭐, 뭐, 뭐 갖고 간다고? 주용 차종, buy, buy car.
Bike?
어, you 어떤 거? 뭐, 벤츠, 아우디, 어, 어.
Ah, Benz, Audi, B M W, Toyota Prius, Lexus, R X.
렉서스? 렉서스, 어. 근데 이 푸조는 안 가지고 가는 거야?
Uh, no one.
어. 근데 이, 뭐, price 괜찮아, 지금? 아프가니스탄?
Price?
어.
Ah, ah, 수출 to Dubai, export to Dubai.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내가 call 줄게. 응, 전화 줄게, 전화. 또 오면 전화 줄게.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일 인.